트럼프는 여기다 기름을 끼얹는 선언을 합니다. 이스라엘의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인정한다. 최근에 발생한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은 아브라함 협정에서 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겠죠. 이스라엘 사람들의 희생은 한 번에 몇백 명 단위도 잘 없었기 때문에 자기들이 명분이 되는 때까지 아마 전쟁을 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분쟁 중에 분리장벽을 세운 거 50일 전쟁이 엄청난 그걸 말하는데 여기다가 기름을 끼얹은 사람이 하나 있죠. 예. 저는 사실 오늘 이 트럼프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건데요. 트럼프는 여기다 기름을 끼얹는 선언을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텔아비브에 있는 미국 대사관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겠다. 뭐 여기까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예루살렘 선언이라고 하는 2017년 12월 달인데 뭐냐면 이스라엘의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인정한다라는 선언을 하게 됩니다. 제 발언으로 오늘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이의 분쟁에 대한 새로운 접근 방식 뭘까요? 예, 이스라엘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팔레스타인을 인정하지 않는. 이 당시 뉴스 이런 거 나옵니다. 중동의 화약고를 건드린 트럼프, 국제사회 반발 뭐 이런 거 나오는 거죠. 1947년 유엔에서 예루살렘은 국제공동구역. 그래서 아까 동예루살렘, 서예루살렘 해가지고 성지에서도 양쪽으로 들어갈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팔레스타인 사람도 들어가고 유태인도 들어가고. 그런데 이렇게 유엔에 의해서 공동구역으로 결정된 땅을 미국의 대통령이 이스라엘의 땅으로, 이스라엘의 수도로 인정하는 일이 발생하면서 엄청난 사태가 발생합니다. 불을 꼈기 때문에 2018년도에는 이런 극단적인 그런 무장 사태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이제 견딜 수 없게 되자 국제 시각이 있었기 때문에 트럼프가 다른 제스처를 취하게 되는데 그게 아브라함 협정입니다. 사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종국의 가장 중요한 내역이에요. 최근에 발생한 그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은 아브라함 협정에서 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겠죠. 이 아브라함 협정은 어떤 내용이냐면 2022년 8월 13일에 협정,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세 개 협정이 있었죠. 예, 캠프 데이비드가 있었고 오슬로가 있었고 아브라함 협정입니다. 이 아브라함 협정은 이스라엘과 아랍에미레이트, 바레인을 서로 협정을 맺게 하는, 그러니까 중동의 평화를 가져온다라고 트럼프는 강조했지만 사실 이거는 한두 주 전에 전쟁을 일으킨 시작이었던 거죠. 이 아브라함 협정은 어떤 상황이었냐면 공식적으로 이스라엘과 아랍의 나라들을 서로 연결하는 수교를 맺게 하는 정치 정책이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사우디아라비아도 이스라엘과 수교를 맺을 정도로 가까워지고 있었죠. 이게 이제 트럼프가 자기들이 이제 굉장히 고심해서 내놓은 외교 정책이라는 거였는데 이거에 의해서 최소한 5개, 6개 국가가 추가적으로 이스라엘과 협정을 맺을 수 있을 거다. 그러면 중동 땅에, 아랍 땅에 평화가 올 거다라고 그렇게 주장했지만 사실은 이 안에 뭐가 문제냐면 팔레스타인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와중에 다른 아랍 국가들이 이스라엘과 가까워지면 가장 긴장하고 피해를 보고 가장 견딜 수 없어 하는 나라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이란이죠. 왜냐하면 이란은 유일한 시아파 국가인데 그 이란은 어떤 거를 주장하는 데냐면 원리주의자의 움직임이죠. 그게 뭐냐면 이 아랍 땅이 모두 아랍 사람들에게, 팔레스타인이 아랍 사람들의 것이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훔친 거다라는 건데 이 상황에서 이란은 존재감을 그런 면에서 이제 갖고 있었는데 만약에 이스라엘과 나머지 아랍 국가들이 평화조약에 들어가면 이란만 소외를, 왜냐하면 현재 이란은 핵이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 미국과 수교가 단절돼 있어서 고생을 했었던 상황이기도 하고 원리주의를 내세웠던 쪽이다 보니 이렇게 됐을 때 자기의 존재감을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흐름 때문에 이게 발표되자마자 이란의 로하니 대통령은 책임져야 될 거다라고 했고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로켓 발사하고 시위를 하는 강력한 반발이 일어났죠. 결국에는 이번에 전쟁은 하마스가 일으켰는데 하마스는 이란과 똑같은 욕구를 갖고 있고 어쩌면 이란을 대표하는 욕구를 갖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전 세계의 관심을 팔레스타인 땅으로 다시 가져오고 그 관심의 주체를 하마스로 만들고자 했던 게 하마스의 뜻입니다. 성공했죠. 한 번도 주역이 되지 못했다면 이제 부분적으로 움직이는 무장단체였다면 지금은 뉴스에 이팔 전쟁이라고 나오지만 더 많은 뉴스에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으로 나오죠. 많은 아랍 국가들이 그 하마스와의 전쟁이라고 인정하고 싶어 합니다. 어찌됐든 하마스는 존재감을 한껏 올렸기 때문에 성공했고 이란은 그런 면에서 자기의 의미를 찾은 그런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테러리즘은 굉장히 많은 돈을 버는 사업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얘기 자세히 할 수는 없는데 오랜 동안 그 역사는 이제 이 몇 개 무장단체에서 시작됐는데 항공기를 납치하는 테러 범죄들이 있기 때문에 테러 단체에게 항공사는 많은 돈을 상납합니다.
그 테러에 대한 어떤 방지 차원인 거죠. 그런 측면에서 테러는 이제 사업이 돼 있는데요. 이란에게 있어서도 그 다음에 하마스에게 있어서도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 이번 전쟁은 여러 가지 의미를 이란과 하마스에게 줬고요. 그런 측면에서 지금 이란이 참전할지 안 할지에 대해서는 쉽게 결정할 수는 없는데, 이란은 굉장히 이 아브라함 협정에 의해서 왕따가 됐던 상황에서 그 상황을 뒤집어 엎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 필요하다면 전쟁에 참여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겠죠. 하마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상태고요. 이번에 이제 그 7,000발을 쏴서 그 유명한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을 뚫었죠. 하지만 뭐 물론 어떤 의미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여러 가지 전쟁의 의미로만 보면 1200명 정도, 지금 아마 좀 더 늘었는지 모르겠는데 1200명의 이스라엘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아마 이스라엘은 뭔가를 하지 않으면 끝내지는 않겠죠. 다만 이스라엘은 알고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안에 완전히 흡수될 수 있는 조직입니다. 민중봉기죠. 그래서 여기 가서 눈에 보이는 하마스 군을 다 죽인다고 하더라도 또다시 하마스는 여기서 생겨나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 아마도 지상전을 한다고 하더라도 완전히 섬멸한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는 그런 상태가 될 거고, 그러기에는 이스라엘 희생도 만만치가 않을 거라서 언론이 전 세계의 어떤 그 여론이 돌아서게 되면 멈추게 될 텐데, 그런 상황이 오기 전까지 우리들이 지켜봐야 할 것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지금 이 이스라엘에서 일어난 이 전쟁은 왜 과거보다 훨씬 더 관심을 끌고 있냐면, 이 전쟁이 지금의 패권 전쟁의 그 패권 구도를 보여줄 거기 때문에, 누가 누구 편인지를 보여줄 거기 때문에 전 세계에 관심을 끌고 있고, 이게 결국에는 확전돼서 만약에 긴 시간을 끄는 그런 제5차 중동 정쟁으로까지 가게 된다면 미국조차도 침체를 걱정해야 되는 상황이 올 거기 때문에 당연히 글로벌 침체에도 영향을 끼치게 될 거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보면 되고요. 현재로서는 시나리오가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 이렇게 지상전 투입이나 이런 부분들을 부분적으로만 하다가 이제 끝내는 게 있겠고, 그런가 하면은 전면전으로 이게 지상군이 전체로 투입되지만 다른 나라나 다른 군대가 참여하지 않아서 좀 장기적인 전쟁이긴 하지만 그 규모가 작은 게 있겠고, 마지막으로 몇몇 국가가 참여하는 그런 전쟁이 있는데, 현재 이제 나머지 아랍 국가들도 그럴 여력도 없고, 그 다음에 제일 두려워하는 거는 난민을 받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집트라든지 그 다음에 레바논 쪽 같은 데들에 난민이 발생할 수 있는 거를 아예 차단하려고 하는 그래서 지금 구조물도, 그러니까 원조물도 잘 못 들어가게 하고 있죠. 열지를 여는 걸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 다른 나라들이 참전하는 부분들은 쉽지 않아 보이고 이란조차도 엄포를 놓고는 있지만 앞뒤를 재고 있는 듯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현재 전쟁은 쉽게 이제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스라엘은 그걸 알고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은 이곳에서 하마스를 상징적으로는 없앴다고 선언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사실적으로 없앨 수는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명분이 되는 때까지 아마 전쟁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1200명이나 죽었기 때문에 절대로 그냥 적당히 멈추지는 절대로 않을 거죠. 왜냐하면 지금까지 이스라엘 사람 사상자 수가 제가 역사를 말씀드렸지만 대부분 다 팔레스타인과 아랍 사람들의 희생이었지 이스라엘 사람들의 희생은 한 번에 몇백 명 단위도 잘 없었기 때문에 이건 엄청난 사건이긴 합니다. 그래서 뭐 제가 하시는 분 얘기 들어보니까 거의 이스라엘은 멘붕에 빠졌다고 하던데 경악과 분노 이렇게밖에 표현을 못한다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걸 잠재울 수 있을 정도로 이스라엘 내 강경파들 네타냐후나 이런 사람들은 뭔가 하긴 해야 합니다. 하지만 해결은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표시적인 그런 어떤 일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그것들을 멈추게 되는 거는 뭐 그만한 대가에 있던 부분들을 있어야겠지만 글로벌 여론이 어떻게 흘러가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겠죠.